안녕하세요. 김강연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 주제는 저희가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점에 대해서 레슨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와 아이언 차이점은 첫 번째, 보다시피 제가 볼을 하나 놓고 양쪽에 하나씩 더 두었습니다. 자, 첫 번째 드라이버는 저희가 알다시피 준비를 해서 준비 어드레스를 하시고 히프를 뒤로 빼고 자세를 잡습니다. 자세를 잡고 나서 준비를 해서 그립을 잡았을 때, 자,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게 척추라고 생각했을 때 내 머리가 반드시 있는 것보다는 살짝 오른쪽으로 한 5도 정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어깨의 위치를 보시면요. 그 상태에서 클럽을 놓고, 이게 7번 아이언 기준이에요. 그립 끝은 왼쪽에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볼이 먼저 맞고 바닥에 찍혀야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아이언은 백스윙을 해서 아래로 끌고 내려와서 볼을 치고 나서 바닥에 찍히는 하향 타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무게중심도 앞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다 놓고 치신다면 땅에 닿을 수 없겠죠. 어드레스. 오늘은 제가 어드레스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 어깨가 왼쪽과 오른쪽에 있습니다. 보통 서 있다면 어드레스는 준비해서 사람이 서 있다면 이렇게 척추와 얼굴 양쪽 어깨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히프를 뒤로 빼고 볼을 내려보면 7번 아이언은 정면에서 내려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뒤에서 내려본다면 볼을 올려쳐야 되겠죠. 우리가 흘겨본다고 그러죠. 그래서 척추와 시선이 앞에 있고 그보다 짧은 거는 오른쪽으로 가니까 볼보다는 내가 보는 위치가 약간 앞에가 보입니다. 만약에 좀 더 긴 거라면 볼을 볼 때 정면에서 보는 것보다는 약간 옆으로 사이드로 흘겨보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어깨의 위치는 지금 보다시피 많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스윙을 내려와서 볼을 치고 바닥에 찍기 위해서 이러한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셔야 됩니다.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차이점 중에 어드레스, 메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드라이버는 아까 아이언은 저희가 준비했을 때 정면의 척추 시선에서 볼을 볼 때 정면으로 보이고 반듯한 상태에서 살짝 5도만 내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냥 서서 내려보듯이 하지만 드라이버는 왼발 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볼을 본다면 왼쪽 눈이나 오른쪽 눈을 봤을 때 약간 정면보다는 측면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에 있는 걸 살짝 째려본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는 아까 아이언의 위치보다 보다시피 드라이버는 살짝 더 뒤로 들어가 있고 골반도 뒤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아이언의 어드레스 위치입니다. 7번 아이언이에요. 만약에 숏아이언이라면 오른쪽이겠죠. 그렇죠? 롱아이언이라면 왼쪽이겠죠. 어때요? 살짝 오른쪽으로 내려가 있죠? 드라이버라면 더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몸 중심이 앞에가 아니라 서 있습니다. 그래야 회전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어드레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준비해서 자세를 잡고 보면은 오른쪽 어깨가 뒤쪽에 있고 무게중심은 뒤로 가 있습니다. 그래야 백스윙을 해서 안으로 들어와서 다시 인에서 아웃으로 던져지면서 클럽 페이스가 약간 1도 열려서 맞고 닫혀가면서 가는 그런 샷을 구사하실 수 있고, 우리가 이걸 상향타법이라고 그러죠. 올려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아이언처럼 가운데 따뒀다면 내려 찍혀서 맞기 때문에 하향타법이 나와서 하늘로 뜨거나 아니면 슬라이스가 납니다. 그래서 볼의 위치, 어드레스에서 잡으시면은 지금처럼 백스윙을 해서 안으로 들어와서 바깥쪽으로 던지면서 다시 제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in에서 스퀘어로 들어와서 맞으면 볼은 반드시 갑니다. 맞고 다시 돌아가겠죠. 이러한 상태의 샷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아이언의 위치라면, 이게 아이언이란 클럽이라면 볼의 위치는 가운데서 시선은 내려보고 오른쪽 어깨는 살짝 내려가 있습니다. 척추도 우리가 서 있는 상태에서 많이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왼쪽을 제일 긴 채 드라이버를 친다면 지금 보다시피 척추도 많이 가 있고 머리도 뒤로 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볼을 왼발 쪽에 따놓고 어드레스를 합니다. 그러한 샷들은 저희가 백스윙에서 지금처럼 아래로 내려서 깎기 때문에 볼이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고 자꾸 찍혀 맞는 볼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실 때 준비해서 자세를 잡으시고 어깨를 내리시고 볼을 약간 옆에서 흘겨보시고 백스윙 그래서 뒤에서 올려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채를 던져보세요. 훨씬 더 드라이버와 아이언을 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보세요.